그리하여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하게 하옵소서. 열방으로부터 온 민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여, 그날에 주께서 천사들과 함께 오셔서 그 영광의 보좌에 앉으실 때 천사장의 호령과 큰 나팔 소리 들리는 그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시여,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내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참 하나님이 되시고 참 임금님이 되셔서 내 안에 오사 그 영광의 보좌에 앉으시고 능력과 권세와 모든 권능으로 다스리시고 심판하실 그때에 나의 눈을 밝히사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과 함께 내게 상속하시는 그 기업의 영광, 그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 또한 믿는 자들 속에서 오늘도 강한 힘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아버지 우편에 앉히시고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도 모든 권세 위에 뛰어나게 하셨사오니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그때에 주께서 주님의 영광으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영광, 그 영광 가운데 모든 천사와 함께 다시 오실 그때에 주께서는 보좌에 앉으시고 그 구원의 약속이 이루어질 그때에 약속하신 왕국의 회복, 주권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그때에 주께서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시고 의를 따르지 아니하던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주의 의를 얻고 주 앞에 모일 그때에 주께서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 각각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하실 그때에 주는 내게 말씀하옵소서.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말씀하옵소서. 하늘의 주권, 그 통치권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 나라의 그 왕권을 상속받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하게 하옵소서. 나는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지 못했고, 주께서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도 못했고, 주께서 나그네 되시는 것을 보지도 못했습니다. 주께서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혀드리지 못했고, 주께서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알지 못하였나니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만 늘 그 믿음이 연약하여 범죄하는 지극히 작은 형제 하나 주님의 말씀, 그 생명의 떡을 나누어 줄 때 영원한 생명의 말씀으로 배부르게 하옵소서. 삶의 깊은 갈증으로 고통 가운데 괴로워할 그때에 그에게 주의 성령을 부으소서. 충만하게 부으소서. 세상에서 상처받고 아파 주님의 집을 떠나는 믿음이 연약한 형제가 있습니다. 눈물로 기도하오니 주님의 교회로 인도하옵소서. 예수 믿으면서도 늘 범죄하고 거룩한 행실을 입지 못하는 연약한 형제, 불쌍히 여기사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게 하옵소서. 주님의 피 뿌린 옷, 그 하나님의 말씀, 빛의 갑옷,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 주옵소서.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의 기도는 늘 부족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형제들은 오늘도 병들고 연약한 영혼 옥에 갇힌 채 주님을 보지 못합니다. 주님, 보잘것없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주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건져내시되 만민 가운데에서 끌어내시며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좋은 꼴을 먹이시고 주께서 친히 목자가 되시어서 양들을 눕게 하시고 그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시고 상한 자를 싸매주시고 병든 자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참된 목자, 참된 왕을 주사 먹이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